와, 진짜 멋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터널 길이하고 음악 길이를 딱 맞추냐고요. 예.
어,
이게 뭐 하루 이틀 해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laughs>
야,
예. 자, 어떠셨냐고요?
진짜 멋있다.
어떠셨냐고요?
이야,
예. 괜찮죠. 우리 자이언 캐년이 어떻다 어떻다 어떻게 설명해요? 예. 보지 않고는, 예. 그렇죠. 보게 하는 거죠. 터널 안에서, 예. 밖에 경치를 볼 수 있게 아이디어가 대단하죠. 그런 것도. 예. 예, 괜찮죠. 예. 자, 보시자고요. 누가 눈시울이 한 분, 두 분. 자, 자이언트리 잠깐, 예, 샀다 가시자고요. 예. Yesterday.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랜드 캐년만이 괜찮은 게 아니라고요. 예, 이렇게 여기저기가, 여기가 더 좋죠. 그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 한국 분들은 유명한 데만 가는 거예요. 유명한 데. 예. 근데 조금 유명세가 덜해도 이렇게 와보면 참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 이쪽 코스는 최근 한 3, 4년 정도밖에, 예, 한국에 소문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여기서 LA에서는 뭐 오래전부터 저희는 투어를 계속. 그래서 나온 구멍이에요, 저희가. 우리가 이 절벽을 뚫고 나온 거예요, 지금 터널이. 그 구멍이 저거예요. 예. 저게 세 번째 구멍. 여러분이 보신 세 번째 구멍.
이쪽 바위 끝에서 이쪽 이야.
예, 예. <laughs> 제가 또 대학교 때 전공이거든요. 조금씩 이런 데는 뭐 설명도 필요 없어요. 그냥 오고. 여기가 더 좋죠? 그렇죠? 내려가지. 자, 이제 꾸불꾸불 내려갑니다. 산길을 따라서 한참 더 내려가야 돼. 몇 구비를 돌아 내려가는데요. 이 길 만드는 것도, 예, 보통 일이 아니었겠죠. 근데 이제 그 한동안 작년에 공사했어요. 자이언 캐년. 예, 그래서 한 두 달은 못 들어와서 조금 어수선하게 이제 좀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공사가 거의 완공돼서 전혀 지장이 없네요.
야,
아, 보신 것처럼 이 자이언 캐년은 어디 전망대가 있는 게 아니고, 그렇죠? 이렇게 길을 따라서 지나가면서 전체적으로 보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특별히 뭐 지나가면서 살짝 살짝. 그러니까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옆에 살짝 세워도 되는데 버스는 등치가 커서 이렇게 자주 세울 때는 없을 거예요. 쭉 지나가면서 보시고요. 한 번 더 섰다 갈까요?
야, 진짜 멋있다.
그래서 요새는 점점 더 이 코스를 많이 오시죠. 예, 주변에서. 한국에 무슨 뭐 여행사들 많잖아요. 그렇죠? 모두 투어, 하나 투어, 자유여행사, 롯데여행사, 한진 이런 그 한국의 대형 여행사들이 이 3대 캐년 코스를 상품으로 만들어서 손님들을 직접 모집한 거는 최근 한 4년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전에는 그랜드 캐년만 가는 코스밖에 안 했다고요. 이 미서부는. 왜냐면은 손님들이 그랜드 캐년은 유명하고 사실은 예, 좀 볼만한 장소인 것 같아요. 예. 그랜드 캐년도 조금 더 예, 여유 있게 많이 본 거고요. 자, 이쪽도 이제 좀 특이하고 희한한 그런 바위들이 이제 좀 있어요. 아까 우리 들어오면서 첫 번째 바둑판 바위, 커버드 메사라는 그 바둑판 바위도 보셨죠? 그 다음에 거인의 눈동자도 희한하게 절벽 위에 그려져 있었고요. 일부러 만든 것처럼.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레이트 아치라는 아치형의 모습도 있었고요. 또 나올 거예요. 이제 뭐가 나올지 한번 보세요. 네, 잘 그려져 있고요.
저거는
자, 그 다음에 위 왼쪽은 또 반짝 그 거인의 아들인가 아니라고 그 경계선쪽 절벽 중간에는 마치 초가집 형태로 그렇죠? 이렇게 뭐 여기저기 다 하얗게 까맣게 천정지. 미국 사람들은 이제 우는 바위 이런 별명을 붙였어요. 인디안이 흘린 눈물 자국이다. 그래서 이제 우는 바위라는 별명을 지어줬는데요. 올겐 같이, 그렇죠? 올겐 건반처럼 하얗게 까맣게 이렇게 다 모여서 초가집 눈이 또는 그 눈이 녹아서 물이 흘러내리면서 절벽 사이로 절벽 틈으로 물이 흘러내리다가 저렇게 밖으로 이제 그 통로가 빠져 있으면은 절벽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이제 자죽을 저렇게 만들죠. 자죽. 여러분들 그 하회탈 보시 10시 방향으로 꼭대기 보세요. 절벽 끝에 보시면은요, 하회탈 찌그러진 모양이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잘 보세요. 예. 있어요?
네, 있어요.
보셨어요?
예.
11시 방향으로 자, 지나게 거대한 바위 하나가 우뚝 서 있죠? 두꺼비 바위입니다. 한번 보세요. 두꺼비 바위. 예. 옆에서 보면 더 똑같아요. 등허리 울룩울룩한 거 같고. 자, 보세요. 두꺼비 바위 왼쪽에. 예. 1981년부터 12년 동안 진로 회장님이 매년 다녀왔어요. 둥근 바위 있죠? 큰 바위. 자, 이 바위는요, 그냥 바위. <laughs>
아니, 너무 역사스럽게
자, 여기 삼거리가 나오는데 우리는 직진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오른쪽도 길이 있는데 저기는 이제 롯지로 들어가요. 저 안에 숙박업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장공한 강이 조금 흐르지만, 예, 왼쪽으로 또 흐르는데 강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송구스럽습니다만은 그래도 강은 강이죠. 그랜드 캐년에 무슨 강? 콜로라도가 있었다면은 이 자이언 캐년에는 버진 리버입니다. 처녀강이죠. 우리 <laughs> 같으면은 뭐 개울이나 그렇죠? 또랑 정도 냇가로 이제 이 기독교 문화가 굉장히 미국은 그쪽에서 얘기하는 강의 어떤 그 의미는 규모가 아니고 1년 내내 마르지 않으면은 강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항상 흙탕물로 물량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은 낙차폭이 예, 가파르죠. 항상 그래서 항상 흙탕물로 기도를 하러 산을 오르시는 예수님상입니다. 자, 보세요. 제일 왼쪽에 삐죽한 봉우리가 뒷짐지고 딱 올라가는 거예요. 산을. 맞아요? <laughs> 제일 왼쪽에 봉우리가 뒷짐지고 한 발 올라가고 계시죠. 예.